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삼성전자 비스포크 냉장고는 당신의 주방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902L의 넉넉한 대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식품을 넉넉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4도어 구조로 냉장과 냉동 공간을 효율적으로 분리하여 신선도를 오래 유지합니다.
Artlist.io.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 전기요금 부담을 줄여주고 무선랜과 NFC 스마트 기능으로 손쉽게 제어할 수 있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 리뷰에서도 용량, 디자인, 성능, 조용함 등 다양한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사용자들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뛰어난 냉각 성능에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온도 표시와 도어 알람 등 부가 기능이 실용성을 더해 일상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효율성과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사용자 중심의 다양한 기능이 어우러져 가정의 품격을 높여줄 최고의 선택임이 분명합니다.
Artlist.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